아기곰의 가을 소풍. 아기곰의 가을 소풍. 북쪽 나라의 가을 산을 웅글 북쪽 나라의 가을 산은 울긋불긋 아주 예쁜 색깔이에요. 차가운 바람이 불어올 때면 호로롱 호로롱 엉치새 소리가 들려왔어요. 숲속에서는 시커먼 것이 꿈틀꿈틀했어요. 아하, 엄마 곰과 아기 곰이에요. 아가야, 겨울잠을 자기 전에 왕머루를 실컷 먹어두렴. 냠냠. 엄마, 너무너무 맛있어요. 꼭대기에는 무엇이 보일까? 엄마, 나 위로 올라갈래. 그래, 조심해라. 멀리 산이 보였어요. 강물이 하얗게 반짝거리고 있었어요. 아가야, 밤에 저 강에서 물고기 잡자. 야, 신난다. 초승달이 시냇물에 거울처럼 반짝이고 있었어요. 엄마, 물고기가, 엄마, 물고기가 올까? 그럼 오고 말고. 아하, 왔다. 온, 은빛을 반짝이는 물고기가 올라왔어. 연어떼다. 풍덩. 엄마는 시냇물에 뛰어들어갔어요. 엄마 곰이 커다란 물고기를 잡았어요. 엄마, 나 줘. 안 돼, 내 힘으로 잡아야지. 아기 곰은 물속으로 퐁당퐁당 뛰어다녔어요. 하지만 물고기 고기들은 아기 곰보다 빨리 도망쳤어요. 응, 엄마처럼 물속으로 들어가야겠네. 물속은 이상한 나라였어요. 은빛은, 은빛 달빛이 흔들흔들 춤을 추고 있었어요. 살금살금 가까이 가도 물고기는 도망치지 않았어요. 살금살금, 야, 에잇, 야, 잡았다. 나도 엄마처럼 어른이 된 거야. 아기곰은 커다란 물고기를 물고 나왔어요. 야, 맛있다. 처음으로 먹어보는 물고기는 참 맛있어요. 이번에는 더 큰 고기를 먹고 싶었어요. 강에서 반짝거리는 빛은 아주 커다란 물고기로 보였거든요. 저 큰 고기를 잡아야지. 얘야, 거기서 뭐라니? 엄마, 엄마 커다란 물고기를 봤어요. 하하. 얘야, 그것은 달빛이란다.
밤하늘이 별빛으로 가득했어요. 아기 곰은 엄마 품에 안겨 꿈을 꾸었어요. 산보다 더, 또 더 큰 고기가 금빛을 반짝이며 넓은 하늘을 헤엄쳐가는 꿈을 말이에요. 끝! 구독해줘.